실내 기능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 그 유에스비에 있는 영화 한번 틀어봤어요. 워낙에 화면이 커서 이게 풀로 나오는지 해서 틀어봤는데, 어, 이 화면 전체 풀로 나오지는 않네요. 이게 원래 그 모니터가 십이 점 삼 인치라고 하는데, 음, 영화는 아까 티비는 이거보다 작게 나왔죠.
티비는 얘보다 좀 더 작은데 원래 디스플레이 크기가 여기까지예요.
그쵸? 아, 그래서
여기까지인데 지금 이만큼 정도가 지금 다 잘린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한번 나가볼게요. 나가보면 지금 화면이 이 화면이 전체 화면인데, 예,
그쵸. 예. 아, 여기서 보인다. 이, 이렇게 화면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그쵸.
예, 여기까지 화면이, 예, 근데 유에스 영화를 틀거나 디엠비 틀었을 때 디엠비로 한번 볼게요.
제 눈으로는 보이네요. 네. 네.
음. 그러면 화면이 이만큼인데 전체 화면을 틀었을 때 화면이, 예, 화면 디엠비가 더 작게 나오죠.
음, 네.
예, 영화,
아까도 뉴스도 이렇게 나왔었나? 아, 이 정도. 아, 얘보다는 좀 크게 나왔던 것 같은데?
예, 와이티엔으로 바꿀게요.
나 이거 <laughs> 찍는 촬영 화면을 봐야 되는데 저거 보고 있었어. 아, 그쵸.
화면이 좀 작게 나오죠.
그러니까 영화는, 네.
근데 영화는 좀 더 크게 나오고 디엠비는 아무래도 좀 더 작게 나오네요.
네.
화면들이.
뭐, 아이들 이 열에 타면 영화 하나 틀어주면 영화 보면서 이렇게 재미있게 <laughs> 갈 수 있, 여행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그쵸. 별도로 뭐 아이패드라든지 뭐 다른 거 안 달아주고 그냥 여기서 틀어줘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예.
이 모니터가 전에, 저번에 그 모하비 들어왔을 때, 이, 저기, 내비게이션 화면 크다고 엄청 감탄을 했는데, 요번에 더 뉴 그랜저가 인치가 똑같은 거, 똑같더라고요. 십이 점 삼 인치. 이제 이게 추세인가 봐요. 십이 점 삼 인치가. 근데 이거 전에 나왔던 게 그 몇, 몇 인치, 십 점 몇 인치 아니었어요?
십 점 일, 예.
그쵸? 그것도 엄청 크다고 했더니 이제 그거, 저 아까 니로 보니까 작더라고요.
그보다 훨씬 더 커지군요.
<laughs> 이거보다, 어, 그니까.
<laughs> 전에 니로 엄청 크다고 얘기했었는데.
지금 이제 너무 작아졌어.
예.
그리고 또 하나 바뀐 게 계기판.
계기판.
계기판 보고 깜짝 놀랐어요.
지금 계기판이 보시면 그냥 일자로 딱 이어졌어요.
일자. 네, 일자예요. 그냥 평면으로 얘도 똑같이, 아, 계기판이 제가 이제 홈페이지 들어가서 보니까 어, 두 가지 종류 중에 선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유-, 지금 고객 차량 같은 경우는 이게 십이 지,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풀 엘시디 클러스, 클러스터라고 뭐 그렇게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그리고 기능이, 어, 그 사이드 미러 되죠.
사이드미러 깜빡이 치면, 예, 소나타에 전에 나왔던 기능들 깜빡이로 해서 옆에 측면까지 보이는 거, 요것도 다 적용이 됐네요.
이게 참 안전성 면에서는 그쵸? 그러니까 초보, 뭐 초보가 아니더라도 운전 요즘 이제 사각지대도 그렇고 요즘 차들 워낙에 많아서 참 저건 좋은 기능이었어요. 부러워요, 저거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로 바꾸시면 에코면 이제 색상이 바뀌어요.
네. 아, 초록색으로.
예, 예, 스포트, 스마트, 컴포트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고요.
어. 어.
뭐 니로 같은 경우는 디자인 바뀐데 얘네들은 이제 색상만, 예, 좀 바뀌는 걸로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예, 그리고 연료 정보라든지 그런 것들 보시면 이걸, 예,
그런 기능들 지금 여기 아, 저기 여기서 현, 핸들에서 지금 다 조작하시는 거죠?
예, 예, 핸들에서 보면 요런 거는 하고, 전에는 설정이라든지 그런 거로 들어가는 게 여기서 들어갔지만, 예, 요즘에는 다 바뀌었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로, 예, 그걸로 이제 바뀌었어요.
여기서 내비게이션 이쪽에서.
얘도요, 똑같이 보면 내비게이션도 얘도 화면 옆으로 넘겨주시면, 예, 블루링크, 디엠피, 라디오, 예, 그런 식으로 내비게이션도 보면 엄청 커요.
네. 아, 진짜 크다.
화면이. 아, 화면이 엄청 크게 잘 나왔고, 어, 후진 넣으면 나오는 게 화면이 크니까 이제 처음에 나왔을 때는 around view 보기가 화면이 좁은 데서 보니까 되게 불편했는데 이렇게 크게 크게 나오니까 되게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러게요. 음, 네. 네, 맞아, 맞아. 네. 네.
여기 어, 이렇게 하면 양쪽으로 이렇게 다 나오고, 사이드, 예, 사이드 쪽 어라운드하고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어, 사이드, 사이드 쪽이죠. 어. 원래 사이드가 보였던가요?
요, 요건 이 기능은 없었어요.
이건 없었죠. 나 우리도 이건 없는 것 같은데.
네. 네. 원래 평균적으로 나오는 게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건데, 예, 이렇게 나오는데 요 기능들이 좀 더 더 추가됐나 봐요.
그쵸. 전면, 후면. 네.
옆에 사이드까지.
얘는 지금 그 밑에 거는 뭐예요, 그러면?
어떤 이거요?
네, 그건 아니네?
예, 요거는 활성화 안 됐고요.
네.
예, 지금 나오는 거하고 요거하고 어, 플러스 해갖고는 얘는 조금 뒤에를 위에서 보는 이미지로 보여주네요.
어. 음. 네.
예, 약간 좀 헷갈리긴 헷갈리는데, 예.
그치, 좀, 저 처음에 주차할 때, 그 주차할 때 요즘 차들은 사이드 미러가 후진 넣으면 자동으로 내려가잖아요. 이게 되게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되게 불편했어, 처음엔.
근데 밑에 이제 저희가 밑에 뭐 같은 거 있을 때 발견 못했을 때 휠이라든지 그런 게 많이 기스나잖아요.
네.
예, 그런 걸 위해서 이제 자동 사이드 미러 내려가는 건데.
네. 네. 네, 뭐 이제 지금은 좀 이제 습, 저기 익숙해지니까 괜찮은데 처음에는 진짜 좀 오히려 차선 보기가 더 어렵, 어렵고 막 그러더라고요.
음. 음. 그래도 이 기능이
이렇게 되니까 차가 실내가 앞에 굉장히 더 넓어 보여요. 차가 더 넓어졌나?
차가 더 길어졌어요.
길어졌다고요?
예, 차가 더 길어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내 공간이 전에보다는 더 넓게 느껴지시죠.
음. 근데 이게 여기가 이렇게 쭉 이렇게 일제 그 저기 뭐야 저 계기판에서부터 저 이렇게 쭉 되니까 폭이 굉장히, 예, 커 보여요.
아, 폭이요? 예.
더 넓어진 느낌이에요.
그쵸. 아무래도 이게 이어져 있으니까 전에는 여기 안으로 좀 들어가 있잖아요.
네. 네. 안으로 들어가죠. 네.
예, 들어간 게 없으니까 예, 쭉 이어지니까 그런 건 좀 좋은 것 같네요.
네. 이게 공조기.
공조기도 다 이제 터치식으로 보시면 풍량 조정할 수 있고 오픈 끄시는 거, 핸들 열선 이쪽에 있고,
근데 이게 밑에 있어서 조금 약간 불편할 것 같긴 해요. 보, 보기 이제 만약에 혼자서 운전하면서 이거를 조작하기에는.
아무래도 평균적으로 요즘에는 다 오토로 많이 맞추셔 놓으니까 조정만 해놓으면 예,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저, 저 같은 경우는요.
음.
또 실내 열선, 예, 앞에 프론트 이것도 조정하는 거 되게 깔끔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깔끔하죠. 막 진짜 이렇게 왜 군더더기 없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깔끔하게.
예. 그리고 통풍
네. 요거, 요게 가려져 있는데 그거 한번 눌러봐 주세요.
요거요.
네.
요거 눌러주시면 여기 핸드폰 충전, 무선 충전 기능하고, 예, 유에스비.
요게 이렇게. 네, 무선 충전. 잘 찍혔나요? 찍히고 있나요?
네, 찍히고 있어요.
네.
조금 위로 올려주세요.
무선 충전 패드 있다고.
패드 여기 들어가 있고, 유에스비하고 이제 충전기 이렇게 포트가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다 들어가 있고요.
나는 얘가 다 좋은데 좀 한 가지 아쉬운 게 이거, 이거 암레스트라고 하나요?
깔끔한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마음에 안 들어.
위로 올라가신
<laughs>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 아, 이게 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쫙 이래, 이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난, 나는 우리 차도 이건데 진짜 너무 마음에 안 들어.
너무 길죠?
이거 바꿀 수 없냐고 내가 했더니 바꿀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못 바꿔요?
이거 못 바꾸죠. 이거 전체적으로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예, 바꿀 수가 없죠.
아, 그래요? 아, 이게 이렇게 옆으로 열렸으면 얼마나 좋아. 더 고급스러워 보였을 텐데. 이게, 예, 케이 세븐 그 프리미어는 옆으로 열리잖아요.
케이 세븐이 옆으로 열리는 타입이잖아요. 예, 그게
근데 얘가 참 좀 이 퍼센트 아쉽네. <laughs> 예, 맞아, 맞아.
<laughs> 너무 길게 큰데 그게 위로 올라가 버리니까.
쓰기도 이렇게 아, 되게 많이 불편해. 아무튼 얘가 좀 하자네. 아, 하자? 하자는 좀 아니고 뭐 아무튼 얘가 좀 이 퍼센트 부족, 예, 이 퍼센트 부족하네요 얘가.
아쉬운 점이죠?
그리고 얘 요즘은 그 무드 램프, 실내 무드, 무드 램프.
네, 무드램프 이쪽에 들어갔는데, 네, 여기서 보면 환경 설정에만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지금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네,
환경 설정에서 음식기계 차량 라이트 도어 기계편 시트 라이트 쪽에 있을까요?
네, 거기 있네요. 실내 무드 조명.
실내 조명.
아, 밝기도 조정이 가능하네요.
그러면 예, 색상은 지금 아이스 블루 되어 있는데, 와, 그린 제트, 예, 제트 그린으로 바뀌고,
음, 빨간색으로 해주세요. 빨간색. 표시나게. 음,
음.
이게 지금 여기 앞에랑, 어, 도어 쪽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도어 쪽도 있지 않나요? 아, 아, 저쪽이구나.
도어 쪽에, 도어 쪽은 없어요 지금.
저기, 저기, 운전석 거기, 거기를, 아, 그쪽 부분.
예, 예, 운전석 여기 여기하고 같이 쭉이요.
이렇게 쭉 일자로 이렇게.
예, 이렇게 해야죠. 밝게.
이게 우리는 항상 낮에만 봐서 그런데 이게 밤에 보면 좀 분위기가 있겠네요. <laughs>
예, 실내는 색상을 딱 맞춰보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무드등 밝기랑 원터치 방향지시등 아시죠? 살짝 치시면 세 번 깜빡이고 꺼지는 것들 요즘 차는 다 나오니깐요.
음.
이렇게 했고, 음 조절 보조, 이제 스마트 크루즈라든지 응답 속도 그런 것도 다 조정이 가능하고, 차선 후방안전, 차선 이전 이런 거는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네요.
어, 창문 습기 방지? 이런 것도 있어요?
음, 창문 앞에는 오토인데, 예, 요거는 옛날에 돼 있던 거니까요.
앞에? 아, 그냥, 아, 근데 이름을 또 저렇게 해놓으니까 새로운 기능인 줄 알았어.
그러니까
<laughs> 저거 누르지 않아도 이렇게, 예, 예, 그거.
예, 요거 요거잖아요. 요거 딱 눌러주시면 되는 건데, 예, 여러분들이
<laughs> 그러니까. 아, 나는 저, 저게 말로 해놓으니까 저절로 이거 이런 거 안 눌러도 저절로 없어지는 줄 알았어, 저거.
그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자동 잠금 기능 그런 것들 온오프하는 거, 스마트 트렁크 요거는 키 갖고 오시면 뒤에서 예, 삼 초 이상 있으면 자동으로 열리는 것들, 예, 예, 그런 기능들은 이제 전에는 다 계기판이 있었거든요.
네. 아, 네네. 트렁크 이렇게 열리는 거. 네.
예, 그, 그런 게 다 이쪽에 이제 넘어와서 여기서 설정하기 때문에 설정하시기가 훨씬 더 편해졌죠.
네. 그러니까 더 깔, 차는 깔끔해지고.
예, 부선 충전 기능하고 시트, 진짜.
이것도 통풍, 이 열은 통풍 안 되죠?
아마 열선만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이 열은 아직 통풍되는 거는 이게 모하비,
모하비. 예, 모하비 이 열 열 통풍 된다, 통풍 시트 있더라고요.
아, 모하비 그런 일도 있었으면 좋을 텐데.
예. 그러니까 이 열 통풍. 그 소연이가, 소연이, <laughs> 우리 즈, 소연이가 뭐지? 저번에 얘기했잖아요. 맨날 뒷좌석에 타다가 앞좌석을 탔는데 여름에 내가 통풍 시트를 켜주니까 깜짝 놀라서 헉, 의자에서 바람이 나온다고. <laughs> 진짜 깜짝 놀라면서 어, 이런 것도 있냐고. 그죠? 아, 넌 몰랐구나. 이거 원래 있었어. 전에 소렌토에도 있었어. <laughs> 내가 그랬더니 자긴 몰랐다고.
다 이 열만 타니까 앞열만 타지 못하니까.
어, 맨날 이 열만 타니까. 근데 정말 여름에는 통풍 시, 통풍 시트 있으면 참 좋기는 해요. 좀 시-, 응, 땀 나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에어컨.
통풍 시트도 있으면 아무래도 앉았을 때 땀 차는 게 없으니까 좋네요.
네. 뭐 다른 거는 크게 그쵸.
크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거 하고 요즘에 나온 차들이 다 일식으로 이런 형태로 나오다 보니까요.
네. 그쵸.
거기에서 크게 바뀐 건 없고, 예, 디스플레이 화면이 좀 커진 거하고 계기판도 같이 일체형으로.
네. 네. 계기판이 큰 변화인 것 같아요.
예.
그쵸? 그 원래 그 빌트인 캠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고객님 차량에는 빌트인 캠은 안 하셨더라고요. 근데 요즘 빌트인 캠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 처음에 소나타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많이 하셨는데 좀,
처음 봤는데 조금 아쉬운 점들이 몇 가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녹화 시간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녹화 시간이 예, 열 시간밖에 주차 모드 했을 때 열 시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주행 모드만 기본적으로 되는 거고 보조 배터리 다시면 이제 주차 녹화가 되는데 그게 최대 시간이 열 시간밖에 안 된다는 거.
짧죠. 음. 아, 주행 모드, 아, 그치. 어, 되고, 주차 모드까지. 그게 열 시간. 음.
그게 아무래도 조금 최대 단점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그, 뭐, 센슈어스 차량 들어와도 거의 빌트인 캠은 거의 드물고, 케이 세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소나타가 이미 한번 빌트인 캠이 나와서 그런 정보가 있어서 그런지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그냥 따로, 따로 블랙박스를 따로 추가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녹화 시간이라든지 뭐 그런 게, 예, 기존에 쓰던 방식들이 더 편하시니까.
네. 그리고 빌트인 캠이 꼭 그 순정 보조 배터리만 연결을 해야 되잖아요. 그 다른 건 안 되니까.
예, 다른 거는 연결하시면 안 돼요. 예.
네. 그런 것도 또 불편하고. 네. 그러면 실내는 이렇게 끝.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